안녕하세요 여러분, Ssengwang입니다. 오늘 제가 아는 형을 한 명 소개해 드릴게요. 자, 갑니다. 잠시만요. 자, 인사해주세요.
샌디킴입니다.
네, 샌디킴 이제 곧 게장 만들 겁니다.
네. 네, 만들 겁니다.
네, 오늘 저희가 갈 곳은 저기 휴먼시아 전통시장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함께 갑시다.
가보시죠.
이모부 이모랑 함께 텐트를 치고 고기를 구워 먹는 재미.
짝도 안 되는데.
형 앉아봐요. 그래, 영상 한번 찍. 나도 이제 논다.
누나 불 들어왔어?
영상으로 좀 해주려고.
귀를 귀. 근데 고기가 왜 이러냐 상태가.
다시
이런 걸 또 찍어줘야 돼.
지글지글 뽀글뽀글.
성경 화장실이야? 손님 보시나 본데?
여기 꼬리를 찍어줘. 더티 초코랑 어디 말한 거야? 와, 이거 진짜 달겠다. 이거 진짜 달겠다. 아, 요거요? 차라리 저 이게 나은 것 같아, 저는.
어디?
얘는 뭐야? 올리브, 발사믹 올리브. 투명한.
커피 한 잔.
더티 초코 먹도록 하겠습니다.
뭐가 예쁘노? 얘가 예쁘나? 얘가 예쁘나? 얘가 예쁘나? 얘가 예쁘나?
얘요? 얘가 예쁘다고? 어? 잠시만 보자. 참 얘가 나은 것 같기도 하고.
얘?
응.
조수네.
여기 내부 인테리어 모습이에요. 와, 크네. 좋네요. 어디로 갈까요?
나는 뭐 밖도 괜찮고.
이런 데도 괜찮아 보이기도 하고. 올라갈까요? 자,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여기도 괜찮네. 와, 이거 뭐야, 신기하다. 자, 여기는 야외 모습입니다. 이렇게 바다를 볼 수 있고요.
수학이 문제 있나? 아니, 무슨 줄 만나.
선생님도 안 나신데.
3대 2야. 나 말이야.
아, 너랑
그럼 나한테 물어봐. <laughs> 야, 그게 문제 있나?
저 여자한테 물어봐야지.
나 그거에 문제 있나 물어봐.
예쁘다.